중간에 끊겨서 2탄으로 다시 할게요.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는데, 마시멜로, 아 뜨거워! 아, 완전 뜨거워! 완전 마시멜로 같이 됐고, 상상만 해도 엄청 뜨거워요, 이거. 한 30초 정도 돌렸어요, 저는. 이게 물처럼 되면은 잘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딱 풀 넣어야 되는데, 제가 아까 잘못 넣었잖아요. 어떻게 했냐면 조금만 넣을게요. 잠시만요. 그리고 이거 출처는 저고요. 제 출처가 아니면은 아니라고 인정할게요.